자, 16 기르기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B와 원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삼각형 PAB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죠. 자, 그래서 그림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원의 중심을 알기 위해 원의 방정식을 변형해보면 마이너스 11 플러스 46이니까 우변은 25가 되겠죠. 자, 즉, 관계가 이렇습니다. 마이너스 3,0과 3,0 그리고 x가 6이면서 x의 좌표는 6,0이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5인 큰 원이 있겠죠. 지금 큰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큰 원이 있습니다. 자, 이 원 위에 있는 어떤 특정한 점 P에 대해서 삼각형 A, B, P, PAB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밑변은 6으로 항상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높이가 최대가 됐을 때 삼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므로 그 높이가 최대일 때가 언제인지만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 P의 Y좌표가 곧 높이이므로 Y좌표가 최대일 때는 바로 원의 중심에서 X축에 수선을 그었을 때, 수직을 그었을 때 만나는 이 점이 최대가 되겠죠. 다시 말해 X축으로부터 반지름 길이인 5만큼 위로 올라간 지점에 있는 점이 P가 되었을 때 우리 삼각형 ABP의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넓이 S는 2분의 1의 밑변의 길이 6에 높이 5를 곱하면 15가 바로 넓이 최대값이 되겠죠. 자, 17번 보겠습니다. 중심이 직선 위에 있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 합을 구하라 하였습니다. 중심이 직선 위에 있으므로 한 반지름 길이 X, 중심의 X좌표를 A라 하면 중심의 Y좌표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4가 되겠죠. 자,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 하였으므로 우리는 반지름의 길이가 곧 중심의 좌표와 모두 동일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원의 중심이 1, 2, 3, 4, 4분면 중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우리 원의 중심의 X좌표와 Y좌표 사이의 관계가 달라진다는 건데요. 지금 중심이 있는 직선의 그래프를 쭉 그려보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 중심의 원의 중심은 1사분면 혹은 2사분면 혹은 4사분면에 있게 되므로 각각의 케이스에 나누어서 고려를 해야 되겠죠. 자, 일단 원의 중심은 a, 마이너스 2a 더하기 4라 쓸 수 있습니다. 자, 먼저 1사분면에 있을 경우, 자, 1사분면에서는 원의 중심엔 r, r로 나타나죠. 따라서 다시 말해 a, 마이너스 2a 더하기 4가 r, r 형태이므로 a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4, 다시 말해 a는 3분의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의 중심은 3분의 4, 3분의 4가 되므로 반지름의 길이는 3분의 4가 되겠죠. 자, 두 번째로 2사분면에 있을 경우 x좌표, 원의 중심의 x좌표는 마이너스 r이 되며 원의 중심의 y좌표는 r이 되므로 이것이 a, 마이너스 2a 더하기 4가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4가 되므로 우리 a는 4가 되겠죠. 자, 이때 중심의 x좌표는 음수여야 하는데 중심의 x좌표가 양수가 되었죠. 자, 이 경우는 불가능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4사분면이 있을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왼쪽에 써볼게요. 4사분면에서는 중심의 x좌표는 r이며 중심의 y좌표는 마이너스 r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이 a, 마이너스 2a 더하기 4가 되므로 우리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4가 되겠죠. 따라서 a는 4가 됩니다. 다시 말해 중심의 좌표는 4, 마이너스 4가 되므로 반지름 r은 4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하나의 반지름은 4, 한 반지름은 3분의 4가 되므로 두 반지름의 길이의 합은 4 더하기 3분의 4 하여 16, 3분의 16이 되겠습니다. 18번 보겠습니다. 자, 원위의 두 점에서의 접선과 x축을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했죠. 그래서 2,1에서의 접선은 2x 더하기 y는 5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이너스 2,1에서의 접선은 마이너스 2x 더하기 y는 5가 되겠죠. 다시 말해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5이거나 다시 말해 y는 2x 더하기 5가 됩니다.
두 직선이 동일한 y절편을 가지면서 기울기가 2와 마이너스 2이므로 두 직선과 x축을 둘러싸인 삼각형은 이 빨간 도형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y절편만 구하면 됩니다. 이 두 y절편은 각각 마이너스 2분의 5와 2분의 5이므로 밑변의 길이는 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밑변의 길이 5, 높이도 5가 되므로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5가 되어 2분의 25가 되겠습니다. 자, 19번 보겠습니다. 중심이 직선 y는 2x 위에 있고 두 직선에 접하는 원의 넓이를 구하여라 했죠. 중심이 y는 2x 위에 있으므로 중심의 좌표는 a, 2a라 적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두 직선에 모두 접함으로 원의 중심으로부터 두 직선까지 거리 d1과 d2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따라서 거리 d1은 루트, 자, 계수의 제곱의 합분의 절대값에 한 점 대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 더하기 6a 빼기 2, 다시 말해 루트 10분의 절대값 7a 빼기 2가 되겠고요. 자, d2는 자, 루트 계수의 제곱의 합분의 절대값에 한 점을 대입을 하여 a 더하기 6a 빼기 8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 루트 10분의 절대값 7a 빼기 8이 되겠죠. 자, 이 두 개의 길이가 같아야 하므로 절대값 7a 빼기 2가 곧 절대값 7a 빼기 8이 되겠죠. 다시 말하면 7a 빼기 2는 마이너스 7a 빼기 8이 되어야 합니다. 자, 지금 7a 빼기 2와 7a 빼기 8이 그 자체로 같을 수는 없으므로 서로 부호가 다르면서 크기가 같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따라서 14a는 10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 a는 7분의 5가 되므로 원의 중심은 7분의 5, 7분의 10이 되겠고, 우리는 원의 넓이를 구해야 하므로 D1의 길이를 찾으면 그것이 곧 반지름이 되겠죠. D1은 루트 10분의 절대값 7 곱하기 7분의 5 빼기 2이므로 루트 10분의 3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파이 r 제곱은 파이 d1의 제곱이 되어 파이 곱하기 10분의 9, 다시 말해 10분의 9파이가 원의 넓이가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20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중심이 한 직선 L 위에 있고 반지름의 길이 1이고 원의 중심이 PQR인 세 원이 서로 접하고 있을 때 직선 L과 원 P가 만나는 점 A에서 원 R에 그은 접선이 원 Q와 만난 점을 BC라고 할 때 이 BC의 길이를 구하라 하였죠. 자, 이 길이는 무엇이냐 하였습니다. 자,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1이므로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을 만들 때 이 길이는 1이 됩니다. 게다가 이 전체 길이는 우리가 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 삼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수직을 내려서 수직 이등분 시킨다면 우리 빨간색 수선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삼각형과 아까 처음에 있었던 까만색 수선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게다가 그 닮은 비는 빗변의 길이 b와 같으므로 지금 빗변의 길이가 3이 되니 3대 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 3대 5는 여기를 d라 하면 d 대 1이 되므로 5d는 3에서 d는 3분의 5가 5분의 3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D는 5분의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각형 B, Q 수선의 발 요 세 개로 이루어진 삼각형을 생각해 봤을 때, 자, 아래쪽에 떼어오면 지금 이곳은 내가 알고 싶은 길이, 반지름은 1, 거리 D는 5분의 3으로 다 나타나져 있으므로, 자, 이 물음표의 제곱은, 자, 물음표를 하지 말고 X라 해볼까요? 자, X라 해보겠습니다. 자, X가 되므로 1의 제곱은 5분의 3의 제곱에 더하기 X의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X의 제곱은 25분의 16이므로 X는 5분의 4가 되겠죠. 따라서 BC의 길이는 2배의 X가 되고, 그럼 2배의 5분의 4이므로 5분의 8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실력 기르기 문제도 마무리하겠습니다.